타이트하게. 정제수 깔렸을 때 계속해서, 와! 이거 히트다 진짜. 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퐁티비의 하창봉입니다. 오늘은 하창봉이 램창봉의 주인을 빼앗겼다. 지금 천상계를 휩쓸고 있는 사파 램창봉이 등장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사파 램창봉의 유저는 한국인이 아니야. 어디? 아메리카. 어디? 캘리포니아. 그래서 제가 심사숙고 끝에 캘리포니아까지 가서 섭외를 했다는 점. 오늘 사파 램창봉 유저 페로나군을 모셨습니다. 지금 보시면 특이한 게 얼굴이 들어가지. 그리고 1코스트 두 개를 활용하는 극순환 사파 램창봉. 근데 아마 제 플레이와 좀 많이 다른 점이 있을 거예요. 빌드업이나 그리고 공격 전개 방식이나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 현재 시즌 말 기준으로 3444점, 193등. 현 시점 가장 고점이 높은 램창봉 버전이라 보시면 돼요. 돌렸다. 바로 보겠습니다. 지금 구간이 top 200 안쪽이라서 매칭되는 유저들은 다 천상계 유저들이죠. 아스. 어? 아, 저 유저 로자다. 여러분들. 내전 로자. 근데 얼법의 일세 버서커. 자, 바바 나왔죠? 지금 보시면 램창봉의 얼굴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순환이 좀 많이 빨라서 그 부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덱이고, 자, 내전탑 나왔죠? 근데 이거 후반 가면 더 힘들 텐데, 스펠 누적딜 때문에. 자, 얼법. 상대방은 아마 파볼이 있어서 그렇게 막 급하게 하려고 하지는 않을 거예요. 자, 로자 나왔죠? 지금까지는 내 플레이와 아주 유사하다. 하지만 저게 킥이야. 얼굴 2코스트. 저걸로 지금 아주 효율적으로 한 라인으로 땡겨오죠? 저 플레이가 진짜 좋더라고. 얼굴 버프같이 먹어가지고 지금 상당히 효율이 좋다. 지금도 사실 얼굴 아니었으면 오른쪽 바바가 상당히 까다로웠을 거야.
자, 공격적으로. 와, 이거를 한 대 꾸역꾸역 박네요. 박네. 후방은 나무꾼이 다 정리해주고. 와, 토네이도도 진짜 공격적으로 쓴다. 진무꾼 타임이라서 아마 그랬겠죠? 이런 거 확실히 배울 점이 있어. 자, 파볼. 몽크 반대쪽 판단 너무 좋다. 이거 좀 아프겠는데? 토네가 있죠? 아스까지 한 대, 한 대 맞았어, 한 대. 그리고 얼굴 바로 세우고. 자, 살리고 들어갑니다. 자, 파볼. 자, 요거는 좀 성급했죠? 파볼 누적들 때문에 일단은 쉽지가 않을 거예요. 후반 가면 갈수록. 자, 다시 몽크. 요거를 좀 잘 막아야 되는데. 자, 토네. 파볼질 들어오죠. 자, 여기서 힘 줍니까? 파볼 타임. 아니거든, 지금 빠져서. 자, 여기서. 아! 자, 바바가 나오나요? 파볼 한 번 더 도나요, 이거? 여기서 차, 차, 차. 박았어. 와. 지금 팩 카운팅이 너무 잘 된다. 템포도 진짜 빠르고. 와, 이거 상성 쉽지가 않거든요. 자, 파볼 앞쪽에 빠졌죠. 이것도 이득이고, 몽크로 짤딜 넣어주고. 자, 이거만 막으면 돼. 마지막 공격. 이거만 막으면 돼. 자, 돈에 써주고. 와, 아스. 이거 일스였으면 또 못 막습니다. 한두 대 들어갔어요. 아스라서 막을 수 있었던 거고. 자, 이거만 막으면 돼요. 자, 목 맞겠죠?
잘한다. 여러분, 잘한다. 이게 보니까 저도 우리 클랜 들어와서 리플레이를 좀 많이 봤거든요. 팩 카운팅 하면서 빠른 템포로 랩라이더 툭툭 한 대 박아놓고 그리고 수비하는 마인드야. 그러니까 억지로 딜을 넣는 게 중요하다. 야, 이거 오물이냐? 순호냐 오물이냐? 아니네. 일자다. 와, 이거는 아무리 페로나라도 지금 못 이길 것 같은데? 자, 이거 개새끼야! Straight impossible. <laughs> 맞아, 페로나도 알잖아. 자, 아리안 만났죠? 자, 요번에는 뭐고? 페카인가? 메나인가? 뭐죠? 메나네요. 아, 저거 빙결 프린스다. 자, 수비 너무 깔끔했고 폭탄병 번개 의식한 위치인가요? 근데 이 덱이 프린스는 기깔나게 잡습니다, 여러분들. 가드가 없어도 아스 해골이라서, 그리고 얼굴까지 있어서 프린스 상대로 매치업이 좋더라고요. 근데 페로나 일드 위치를 보니까 어느 정도 번개 의식을 한 것 같긴 해. 지금 마지막 패가 안 빠져서. 자, 요거도. 자, 리틀 프린스 위치 스무스하고요. 자, 바로 들어가죠. 이거 메나 나오도 상관없습니다. 일드 진무꾼이 있어가지고. 와! 야! 아니, 저 플레이는 진짜 히트인데? 자, 이제 이거 어떻게 막을래? 와! 와! 저게 극순환이거든. 방금 토네가 빠졌는데 또 토네가 돌았어.
와. 아니, 상대방도 천상계 유저라서. 와. 진무꾼 렘나 타이밍 때 공격적인 톤에 상당히 멋있다. 저런 디테일. 우리 페로나가 제가 보니까 이게 좀 많아. 나도 아까 사실 플레이할 때 페로나가 내 거 관전 보면서 계속 피드백해줘. 아니, 저런 금기 플레이를 한다고? 시작하자마자 램창봉? 아, 램라이더? 자, 이거 로자죠. 여러분들. 플레이 보세요. 자, 낚시꾼 반대쪽. 아, 저 로고 안 죽은 거 좀 아쉽긴 하다. 여러분들. 와, 이거 타이밍 존나 빨랐는데. 와, 근데, 야, 젊다. 아스 플러스 해골 타이밍 뭔데? 아, 로보는 루벤 프로 로본도 잡는 걸 제가 봤어요. 리플레이로. 자, 지금 낚시꾼이 빠진 타이밍이죠. 자, 사냥꾼 있고 한 대 받고. 자, 근데 이거 너무 공격적이긴 한데요? 수비를 어떻게 하려고 하지? 근데 상대방도 7코스트를 내긴 했지만, 아, 얼골, 갓골. 아, 저거 한 마리. 근데 뭐 약하게 이 정도면은 스무스하다. 근데 나무꾼 램라이더 조합 공격이 상대방 입장에서 부담스러운 거긴 합니다. 자, 지금 이거는 번개 유도거든요. 유도하죠. 왜냐면 상대방이 후방 낚시꾼을 뽑았기 때문에. 그러면 빌드업이 막히거든. 그리고 페로나는 한 번 더 순환을 돌려준다. 근데 중요한 거는 저 덱도 순환이 빠르다는 점이에요. 자, 다시. 야, 이거는, 아, 잘못 맞았다, 야. 야, 요게 있어. 이거는 너무 아프겠는데? 자, 이거 번개 없거든요, 코스트 때문에.
자, 방금 일들을 안쪽에 배치한 거는 코스트 없다는 걸 알았어요. 저 정도는 이제 파악을 해야 되고, 그래서 놔준 거고. 이러면 누적딜. 자, 여기 있어? 와, 일스. 야. 자, 여기서 번개. 아, 번개가 근데 몽크까지 맞아버렸긴 했는데. 너무 아픈데요. 자, 한 번 더 로자 들어올 거야. 상대방 코스트 앞서고 있어. 자, 여기서 번개 미리 앞에 빼겠다는 생각이죠, 지금. 야, 여기서 번개 빠져. 오! 야, 이거 카운팅 못했다. 내가 봤을 때 미스다, 이거. 오, 잠깐만요. 이러면 괜찮은데, 잠깐만. 뭔가 생각해야 돼. 오! 조졌다, 이거. 아, 이거 서로 생각 잘했는데. 이야, 진짜 한 끗 차. 이야, 너무 아깝다. 그지? 까비. 근데 이거는 서로 진짜 잘한 경기야. 이야, 진짜 한 끗 차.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 일단 승패는 조금 아쉽게 됐지만 비밀만 하죠. 저렇게 플레이하니까 잡혔어. 자, 저 유저는 무빙이거든요? 얼법. 자, 바로 빼주죠. 지금 캘리포니아 새벽이랍니다. 새벽 4, 5시 됐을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급하게라도 방송 킨 거고. 톡. 볼로도 있겠죠? 그죠? 아, 근데 진발은 좀 애매한데? 빡세겠는데?
근데 순환이 더 느려져서 그 부분을 잘 활용하면 재밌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고. 이거 깨워지나요? 아! 벌룬이다. 오, 근데 깨웠어. 아, 벌룬이다. 일단 이거 깨우긴 했는데, 여기서 한 대 정도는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근데 한 대 정도는? 그죠? 얼법이 빠져도 이거 공중덱한테 유리하더라고요. 라바도 그냥 일드 순환으로 팰 수 있어요. 그리고 상대방도 인드 벌룬이지만 순환이 일드로 패버려. 예. 저 덱은 나무꾼이 빠지고 조금 수비적으로 더 간다는 그런 느낌이네. 그죠? 아, 야, 이거 뭐야. 갈렸다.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냐? 아, 너무 안 좋은데? 너무 안 좋은데? 너무 안 좋은데? 근데 막았네? 방금 아다리 때문에 폭망할 뻔했는데. 야, 근데 이걸 또 막았네? 아, 순환력 진짜 미치긴 했다. 야, 이 게임은 아무리 생각해도 순환이 갑이다. 야, 이거 바로 반대쪽 찌른다는 생각이긴 한데, 이거 다시 돌리고, 자, 이거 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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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괜찮아, 이거. 오, 야, 야, 볼! 오. 와, 근데 이거는 좀 도와줬다, 마지막에. 그죠? 자, 이제 들어가면 끝나겠죠? 야. 그러니까 이것도 히트가 반대쪽 나무꾼 랩라이더 과감하게 찌르는 거. 그러니까 상대방을 혼란스럽게 만들어버리는 거. 그러니까 그냥 랩라이더만 가면 그렇게 안 무서운데 나무꾼 랩 나가버리면 나무꾼 DPS가 미쳐가지고 상대방이 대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무시할 수가 없는 공격 조합이야. I thought it was graveyard. 원래 저 유저가 무빙이거든요. 이거 우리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또 too much talker가 나오죠. 또 잡혔습니다. 야, 캐릭터가 약간 한국형이야. 쟤. 누가 호구조사 좀 해봐라. 내가 봤을 때 한국계 미국인 아니야? 어?
아니, 일단 48엠창봉 쓰는 거부터가 뭔가 한국 패치가 좀 되어 있다. 자, 한 대 박아주고요. 이거 토네이도로 땡깁니까, 상대방? 안 땡겨주네. 애매해서. 자, 이번엔 정제소 골렘이죠? 자, 정제소 보고 바로 급발진 하죠? 일드 있는 거 알았을 거예요. 알고 들어간 걸 겁니다. 이렇게. 야, 근데, 아, 이거 벽 못한 게 조금 아쉽긴 하다. 근데 얼굴을 앞에 세우고 간 거라서 상대방이 맞아주고 플레이를 잘한 거죠. 잘 깨워준 거죠. 타이트하게. 정제소 깔렸을 때 계속해서, 와! 이거 히트다, 진짜. 여러분들. 아니, 왜냐면, 순환이 빨라서 토네이도가 폐에 남아있을 이유가 없어요. 자, 이제 이거 어떻게 수비할래? 코스트 차이 어마무시하게 나고. 그러니까 이게 오른쪽 타워를 날려놨으면은 이득 볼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어. 근데 지금 오른쪽 타워가 안 날아가가지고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밀린다고 봅니다. 예, 밀린다고 봐요. 야, 밀지, 밀지. 전치사만 빼고 민다. 자, 그리고 진일드가 돌아가지고 상대방도 토네이도 남아있거든요. 그죠? 와! 근데 이거는 판단이 너무 좋았는데 상대방이 너무 잘했다. 여러분들. 이건 진짜. 이거 진짜 한 끗 차였거든? 여러분들, 이거 판단은 지금 서로 잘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땐 램창봉 입장에선 최고의 판단을 한 건 맞아, 지금. 수비력이. 그래도 코스트 많이 뺐고 어쨌든 타워 안 나갔어요. 와. 한 대 받고. 자, 지금은 정제소 날아간 시점이고 이제는 코스트가 얼추 맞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순환 빠른 48엠창봉이 조금 더 유리해지고 있습니다. 예. 전치사라는 복병이 있지만은, 자, 보세요. 지금부터는. 자, 이거 반대쪽으로 가는 이유가 왼쪽에 힘 실어주면 상대방 일드가 더 힘을 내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오히려 공격을 가면서 상대방 코스트 분산시키겠다는 생각이야. 예. 들어가죠. 그렇죠. 자, 이렇게 상대방이 오른쪽에 진일드를 빼게 되면 내 왼쪽 진일드는 그냥 활개를 치는 거거든, 여러분들.
근데 여기서 아, 공격 가네요. 와! 아니, 여러분들, 아니! 아, 잘한다. 아, 진짜. 이거 토네이도 있나, 이거? 아, 맞아주네. 자, 이거 토네이도, 얼굴로 어그로 바꿔주고. 자, 요건 상대방도 센스 있었죠? 근데 여기서 흐름 갖고 왔어요. 왜냐면, 보세요. 순환이 빠르기 때문에 진일드, 일드 많은 쪽이 이기거든요. 이 매치업은. 근데 상대방도 너무 잘한다. 야, 바통 위치도 그렇고, 와. 자, 이제 이것만 공격 들어가면 되는데, 와. 야, 램창봉 보는 맛이 있네. 재밌는 덱이다. 너무 잘했다, 진짜 둘 다. 아니, 여러분들. 상대방 골렘도 진짜 디테일이 박살났어요. 와. Very good. 와. 플레이 하나하나를 보면 진짜 잘함이 묻어져 있어. 그리고 내가 안 하는 그런 빌드업과 플레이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런 것들은 나도 보고 배우고 있어요. 영상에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리고 이번 시즌 이 덱으로 저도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